노르딕 어, 복합 대표팀 감독을 맡고 있는 박기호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국내 일 호 노르딕 복합 국가대표 선수로 활동 중인 박제언입니다. 불안정한 상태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게 과연 될까? 이런 거에 대한 불안감도 컸고, 거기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성적이 나아졌을 때 또 이거를 또 어떻게 헤쳐나가야 될까 하는 생각도 굉장히 많이 했고요. 근데 지금은 오히려 어느 정도 경력이 쌓이고 시즌을 나가다 보니까 아직 나아갈 길은 멀지만 되게 많이 안정은 된 것 같아요, 처음보다.
아, 이 노르딕 복합이라는 종목은 일단 점프도 잘해야 되겠고 또 뭐 크로스컨트리 잘해야 되겠지만 일단은 이차적인 점프를 잘해야 될 것 같아요. 점프에서 상위 클래스가 있으면 그나마 그 그룹을 형성해서 크로스컨트리 할 때도 좋은 성적이 나오는데, 점프 예를 들어 좋은 성적이 안 나오면 맨 하위권에서 자꾸 가다 보면 추월을 해서 몸으로 이겨가지고 나가야 되는데 그게 쉽진 않더라고요.
좋은 점은 아무래도 교육생활 하다 보고 또 시합을 나가다 보면 외로운데 가족이라는 이름이 옆에 계시니까 좋은 점인 것 같고요. 안 좋은 점은 너무 오래 붙어 있어요.
어, 훈련만큼은, 훈련만큼은 뭐 아들이라고 이만큼 특혜를 주고 뭐 이렇게 하거나 그러진 않아요. 왜냐하면 이 종목이 또 특성상 굉장히 그 강인한 정신력을 갖다 요하는 종목이라 뭐 다는 말씀드리지 못하지만 또 아들을 지도하는 데 있어서는 또 다 좋은 점만 있는 건 아니고.
정말 컨디션이 안 좋은 날은 좀 무서울 때도 있어요, 가끔. 오늘같이 바람이 센 날이라든지, 아니면 날씨가 너무 안 좋다거나 아니면 앞에 선수가 넘어졌는데 제가 그 광경을 목격했다든지, 그럴 때 빼고는 저는 무서운 건 없는 것 같아요. 확실히 복합이라는 종목이 정말 어렵긴 어렵더라고요. 왜냐면 두 가지를 한꺼번에 해야 되고 또 그 안에서 정말 맞춰야 될 것도 많고 또 장비도 두 배가 되면 스텝도 두 배가 되어야 되고, 한 가지를 하기 어려운데 두 가지를 한꺼번에 할 수 있는 제, 제 자신이 좀 자랑스럽게 느껴질 때도 있고, 처음 시도하다 보니까 헤쳐나가면서 그런 재미도 또 있고. 평창 동계올림픽 화이팅!
평창 동계올림픽 화이팅!